다섯 가지 감각동사, 5감동사, 5감각동사라고 해. 칠판 봐봐. 사람 다섯 가지 감각기관이 다섯 개라고. 눈, 코, 입, 귀, 피부 이렇게. 아, 그래서 여기 look, 요런 애들. 근데 여기 뭐 watch 이런 건 아니야. 귀, hear, listen to 이런 거 아니야. 왜 그럴까? watch 안 돼. hear도 안 돼. 왜 그럴까? 왜냐면 5감각 동사 몇 형식이다? 그렇지. 2형식이다.
발음이 조금.
아이, 부끄러워! 2형식이다. 그러니까 주어 다음에 이 동사들이 나오고 그 다음 뭐가 나온다? 뒤에 보어 나오고 끝나는 거야. 근데 내가 아까 말했던 watch. watch 뜻이 뭐야?
보다.
뭐를.
영화.
hear 뜻이 뭐야?
듣다.
듣다.
뭐를. 뭔 소리야?
S를.
타동사라고. 뒤에 뭐가 붙어야 된다고? 뭐뭐를이 나와야 된다고. 이해됨? 타동사는 몇 형식부터? 3형식부터야. 목적어가 나오는 게. 근데 얘는 2형식이라고. 목적어가 안 나와야 된다고. 이해됨? 그래서 얘네들 뜻이 뭐야? look 뜻이 뭐야?
보다.
아니라니까.
뭐뭐를.
뭐뭐를 보다.
보다 하면 3형식으로 넘어간다니까. 뭐뭐 목적어를 보다 이렇게.
뭐뭐를 보다.
보이다야, 보이다.
아유.
Smell 뜻이 뭐라고?
냄새가 나다.
냄새나다, 맛이 나다, 사운드 들리다, feel
들리다. 느끼다.
느껴지다. 느껴지다.
느껴지다.
느껴지다.
느껴지다 이렇게 하는 거라고. 오케이, 2형식이야. 그래서 얘네들은 오른쪽에 보어가 나오는데 보어 자리에 형용사 써야 돼, 부사 써야 돼?
형용사.
그렇지. 부사는 왜 안 된다고 그랬더라? 부사는 문장 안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중에 누구 역할을 한다고?
찌끄레기.
못 한다고. 그래서 부사는 전문용어로 뭐라고 그랬어 내가? 찌끄레기라고. 찌끄레기는 문장에서 생략을 해도 된다, 안 된다? 된다. 이게 머릿속에 있어야 돼. 부사는 찌끄레기다. 찌끄레기는 빠져도 괜찮다. 찌끄레기는 빠져도 괜찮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 공간에 지금 남아가 빠지면 돼, 안 돼?
돼요.
되죠.
<clears throat> 남아는 찌끄레기야? <laughs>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요 자리에 들어가도 되는 ly가 있지. 그치? 부사가 대부분 ly 이렇게 끝나. 그런데 ly로 끝나는데 요 자리에 버젓이, 보어 자리에 버젓이 나올 수 있는 ly 누구야?
Ugly.
Ugly, silly, friendly?
Silly.
Friendly가 된다고?
안 돼요.
지금 패턴이 뭐냐면 이런 거지. 여기에다가 명사에다가 ly를 붙이면 얘는 뭐가 될까?
형용사.
형용사에다가 ly를 붙이면 뭐가 될까? 품사가?
부사.
자, 명사에다 ly 붙이면 품사가 뭐가 된다고? 뭐가 돼?
형.
왜 불러 임마?
형용사가 되는 거야, 형용사. 이렇게. 그 다음에 형용사에다가 ly 붙이면 뭐가 된다고? 부사가 되는 거예요, 부사가. 이렇게. 이게 규칙인 거지. 원칙. 이렇게. 한글 참 오묘하다. 그치? <laughs> 잘 만든 것 같아, 한글은. 아무리 봐도. 자, 그래 대표적인 케이스가 뭐야? Friend에다가 ly 붙이면 뜻이 뭐야? 남아 같은 이런 뜻이 되는 거지. love 명사에다가 ly 붙이면 뭐가 돼? lovely.
사랑스러운.
남아 같은 이런 뜻이 되는 거지. man에다가 ly 붙이면 뜻이 뭐가 돼? manly.
남아간.
그렇지, 남아 같은. 남자답다! 이런 뜻이 되는 거야. 남자다운. cost가 비용이지? ly 붙이면 뭐가 되는 거야? 비용, 아니, 뭐. <laughs> 비용이 드는, 돈이 드는, 값비싼, 이렇게 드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어떻게, 뭐, quick가 빠른이잖아. 여기다 ly 붙이면 뭐가 되는 거야?
Quickly.
빨리, 부사가 된다고, 부사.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렇게 이렇게 변한 형태고, 얘는 어떻게? 원래 단어가 ly로 끝나는 형용사야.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 자리에 올 수가 있고, 뭐, nicely, nice, nice 어떻게 써? nicely, quickly, 뭐 이런 단어들은 요 자리에 들어가면은 안 된다. 이렇게 가는 거지. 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다가 형용사 아니고 명사를 쓰고 싶어. 그럼 어떤 일을 해야 돼? 명사를 쓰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ing.
요 중간에다가 뭘 쓰면 돼? 1번 넌 치사해요. 2번 쟨 치사해요. 3번 난 치사해요. 4번 전 치사해요.
1번.
쯔쯔. 전치사 써주면 된다. 전치사. 대표적으로 오감동사하고 같이 노는 전치사가 뭐가 있지? Like. Look 다음에 at을 쓰면 명사 쓸 수 있다고. Look for 명사, look at 명사 이런 식으로. 그치? 형식은 달라지지만, 말은 달라지지만. 아무튼 이게 5감동사 기본이다, 기본. ly 들어가면 안 된다.